이번에 구매한 냅킨이 도착했습니다. 예전에는 요 두루마리 휴지 화장지로 다 했거든요. 이거 식탁에도 올려놓고 또 화장실에도 꽂아놓고 부엌에서 삼겹살 굽고 나서 남은 기름도 닦고 정말 요거 한 가지로 거의 다 해결했던 것 같아요. 다용도로. 이렇게 뽀얗고 아무 이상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어느 날 방송을 보게 됐어요. 어느 날 방송에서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가장 놀라는 것 한 가지가 식당에 가면 떡하니 식탁 위에 요 두루마리 화장지가 놓여 있는 걸 보고 엄청 놀란다고 해요. 두루마리는 화장실용으로만 써야 한다고 알고 있는데 이게 식탁 위에 있으니 아마 깜짝 놀랐나 봐요. 근데 저도 그런 사실을 처음 알았거든요. 이렇게 뽀얗고 하얗고 깨끗한데 제가 의문을 가지고 한번 찾아봤어요. 보여드릴게요. 자세히 한번 보세요. 여기 보시면 빨강색으로 써져 있어요. 깨알같이 화장실용으로만 사용할 것, 식당이나 가정에서 냅킨으로 사용하지 말 것. 심지어 이렇게 빨갛게 써져 있는데 저는 이 사실을 한 번도 생각해 본 적도 없고 알지도 못했거든요. 알고 나니 또 찝찝해서 사용하기가 좀 그래서 이번에는 이거 티슈로, 미용 티슈로 바꿨어요. 요거는 깨끗하고 부드럽고 다 좋은데 이 티슈를 한 장씩 뽑을 때마다 하얀색 가루가 엄청 날려요. 그래서 식탁용으로 사용할 때는 먼지가 너무 많아서 요것도 살짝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으로 사용한 건 식당에 가면 저희 보통 많이 사용하는 요렇게 직사각형으로 생긴 거 요거 대량으로 한 박스씩 사서 그동안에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냅킨이 사용하기는 괜찮고 먼지도 없고 괜찮은데 너무 얇아요. 얇아서 한 장으로 사용하기는 여러 장을 자꾸 뽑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다시 다른 제품으로 한번 바꿔봤어요. 이건 정사각형 냅킨인데요. 저 요거 사려고 몇 번 검색을 했었는데 제가 이름을 몰라가지고 그동안에 못 샀어요. 이게 칵테일 냅킨이래요. 사이즈도 좋고 먼지도 안 나고 지금 제가 찾던 그런 스타일의 냅킨이라서 이번에는 딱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박스를 여니까 포름알데히드랑 형광증백제가 불검출되었다고 이렇게 검사 성적서 표를 딱 넣어서 동봉을 해 놨더라고요. 요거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